매 회차 이렇게 사연을 읽어드리는 코너에 사연을 미리 보고 오지 않아요. 그래서 현장에 와서 사연을 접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제가 즉석에서 이렇게 감정이 조금 오락가락 하더라도 양해를 좀 해주시고, 오늘은 어떤 사연이 왔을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 열고 1층 정면 가운데 자리 괄호 닫고. 자, 안녕하세요. 저는 영탁이 불러준 넌 나의 20대였어 라는 노래를 들으며 20대 시절 연애를 떠올리는 김송주라고 합니다. 어디 계세요? 송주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송주님. 네, 제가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제 연애 얘기를 살짝 해볼까요? 저를 보면 수줍어하던 한 남자와 어쩌다 보니 손을 잡게 되었어요. 저는 그 남자한테 예뻐 보이려고 높은 굽의 하이힐만 신다가 술 마시고 집 앞에서 발목을 접질러서 한동안 걷는 것도 힘들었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남자는 지금의 배불뚝이 남편이 되었습니다. 연애 시절에는 항상 손을 잡고 다녔는데 이제는 곁에 오면 서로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라며 거부하는 사이가 되었지요. 하지만 영탁을 향한 저의 덕질을 밀어주는 착한 곰탱이 남의 편이랍니다. 앞으로도 영탁님 노래를 들으면서 20대의 모습은 추억으로 남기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노래로 행복을 주는 영탁님 고맙고 사랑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오늘 남편 같이 오셨어요?
아니요.
아, 혼자 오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지금 새벽부터 피규어 보겠다고 같이 서울은 왔는데 코엑스에 가 있어요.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부럽네요.
게임.
코엑스 어디 갔어요?
<laughs> 거기 뭐 무슨 반다이 뭐 어쩌고 하는 거.
조금 부럽네요. 근데 여기가 더 좋은데 뭐, 그죠? <laughs> 오케이. 남편은 전시장에, 아내는 공연장에, 네, 두 분 다. <laughs> 자, 오늘 같이 오시진 않았지만 혹시 20대로 돌아간다면 남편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그때 술을 좀 많이 먹고 다녀가지고 둘이 술을 조금 줄이고, 그리고 10년 후에 미래에 외모와 목소리가 못 미친 영탁이라는 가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때 덕질을 같이 하면서 높은 담도 한 개 뛰어넘고 쓸데없이 우기지 말고 행복하게 평생 예쁘게 살아가자. 항상 아낌없이 다 베풀어주고 이해해줘서 고맙고 사랑해.
남편분한테 하는 얘기인데 저한테 하는 얘기 같기도 하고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아, 낯이 익은 단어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남편분이 행복하실 것 같아요. 옆에 이렇게 센스 있고 또 아름다운 와이프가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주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그죠? 오늘 부디 좋은 피규어를 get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신청곡을 이제 넌 나의 20대였어. 자, 바로 우리 무반주 사비. 네. 이 노래가 제가 언제 저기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곡이죠? 사랑의 콜센터에서
아우, 팬츠 극단사.
참 어려. 자, 불러볼게요. 10대. 참 어렸지만 막연했지만 뭐 그리도 행복했는지 늘 싸웠지만 또 아팠지만 뭐가 그리 좋았는지 사랑을 지나 이별을 지나 그 추억을 모아보니 너는 나의 20대였어. 너는 어떠니? 네, 원곡은 이해준 씨의 노래였고, 네, 넌 나의 20대였어 불러드렸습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남편분하고 같이 오세요. 네, 제가 피규어 이벤트를 한번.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사연자 1층 오른쪽으로 뒤 돈 자리 라고 돼 있네요. 자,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에 사는 박은정입니다. 어디 계세요? 아, 거기 계시나요? 아하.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사연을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어디서 읽어볼까? 여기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에 사는 박은정입니다. 저는 반백이 넘은 나이에 우리 가수님을 만나 즐거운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50이 넘은 나이에 영탁님을 따라 전국을 다니며 열정을 쏟아내면서 아, 이처럼 신나는 세상도 있구나 싶고요. 덕분에 갱년기 그것은 뭐 없는 건가 싶고 영탁 세상이 이리 가슴 벅차고 아름다울 수가 없네요. 물론 폼 미쳤다가 아니고 영탁한테 제대로 미쳤다는 핀잔도 듣고 있긴 합니다. 저는 내 가수님이 아끼는 동생 재청의 살다 보니를 부르는 걸 보고 딱 우리네 삶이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듣고 싶고요. 어느덧 살아가는 이유가 된 내 가수님, 내 사람들은 영원히 변치 않을 네 편이야 라고. 아니, 다들 글들을 어떻게 이렇게 잘 쓰세요? 어우, 정말 글들이 폼 미쳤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은정님이시고요. 사연을 보니까 갱년기가 휙 지나가 버리셨어요?
네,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정말요? 뭐, 저 반백년을 사신 인생 선배로서 지금 어떻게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인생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다면?
네, 감히 뭐 많이 안 살았지만 살다 보면 숱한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네.
또 특히 이제 뭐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반드시 좋은 일이 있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 꼭 안 좋은 녀석이 찾아와서 태클을 걸더라고요. 그러더라도 우리 가수님이 늘 말씀하시는 무인불승의 정신으로 버티다 보니 오늘처럼 이렇게 내 가수님과 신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날도 찾아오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저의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인 내 가수님.
앞으로도 입이 막 마르네. <laughs> 건강하게 음악 오래오래 하시고요.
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신나고 행복하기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무인불승 제 좌우명이죠? 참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 제가 이 좌우명을 제 좌우명으로 원래 좌우명이 아니죠. <laughs> 제 좌우명으로 이 내용을 제 가슴에 담은 시기가 21살 때예요. 21살 때 <clears throat> 그때 이제 방학이었어요. 여름방학 2학년 1학기 끝나고 그 안면도, 예, 서해 안면도에 그 밭개 해수욕장이라고 있는데요. 그 밭개 해수욕장에서 한 48일 정도 바다 장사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이렇게 가족들도 다 가족들끼리 다 돕고 해가지고 제 친구들도 엄청 많이 와가지고 서빙해주고 또 뭐 이렇게 하는데 그 당시에 하던 그 포장마차 잘 안 돼가지고 한 보름 만에 업종을 바꿨어요. 즉석에서 바꿔가지고, 왜냐면 한 보름 동안 제가 그 파리가 날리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갖고 그 같이 상인들하고 이제 장사 끝나고 같이 술을 먹던 와중에 막 노래방 기계 틀어놓고 막 먹었어요. 한 새벽 한두 시쯤에. 근데 이 상가 회장님이 지나가시다가 노래를 딱 들으더니 오, 야, 너 노래 좀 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쪽에 그 옆에 안면 해수욕장에 자리가 하나 남아 있는데 거기에 노래방 스피커랑 노래방 기계랑 뭐 이렇게 테이블이랑 그다음에 그 맥주 가스통 해갖고 다 그런 걸 좀 빌려줄 테니 한번 해보겠냐 해가지고 거기에서 제가 오프닝 곡으로 무한궤도를 부르고 그다음에 둥지, 뭐 휘성의 안 되나요 막 이런 걸 부르고, 안 되나요 부르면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서 앉았고요. 자, 앉으시면 그래요. 자, 여러분의 무대입니다. 여러분의 무대입니다. 자, 제가 앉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제 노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그래서 막 MC를 막 했어요. MC를 막 하다가 그때 꿈이 가수도 아니었는데 심지어 그래서 막 하다가 이제 장사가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와, 이게 되는구나 해가지고 버텼더니 제가 등록금을 벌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예, 딱 등록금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같이 옆에서 장사하던 그 덩치 좋은 약간 생활이라고 하죠. 생활하시던 형님 같은 형이 처음에는 텃세를 막 부리다가 나중에 술 먹고 친해져가지고 영탁아 응원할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무인불승이라는 말을 좋아한다 이러신 거예요, 저한테. 그래가지고 아, 무슨 내용인데 딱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생각을 안 했죠. 그리고 안면도에서 이제 학교로 복귀를 하고 살아가면서 자꾸 그 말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저도 좌우명으로 가슴에 담았거든요. 그 상황이 아니었으면은 15년, 17년을 못 버텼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서 저 역시도 버티게 된 말이기 때문에 이 말이 이렇게 또 전달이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이기도 하고, 주문하신 살다보니 오늘 재청이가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재청이가 안 왔네. 이놈 새끼. 재청이 살다보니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살다 보니 살다 보니 알게 되더라. 인생이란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 돌아보니 돌아보니 꿈만 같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인생은 그런 거라고, 눈물이 반인 거라고. 살다 보니 살다 보니 이제야 알 것 같더라. 때로는 행복했었지, 때로는 눈물겨웠지. 쓴맛도 다 보고 나니 인생을 알 것 같더라. 영화처럼 만나서 소설처럼 헤어진 사랑했던 그 사람은 지금은 어디 있을까? 다같이 살다보니 인생이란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 돌아보니 돌아보니 꿈만 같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그래도 행복하더라. 네. <laughs> 사연 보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사연이 제 인생과 잘 이렇게 버무려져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추억이 저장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한번 또 끼워 맞춰서 이 노래를 한번 불러드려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제 신곡을 많이 불러드리면 좋은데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은 <laughs> 네, 처음 저를 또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 노래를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억으로 가는 당신 불러드릴게요.